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수하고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와.
학교 수업에서 다루지 않은 내용은 출제에서 배제하라고.
대통령은 쉬운 수능, 어려운 수능을 이야기한 게 아니라면서 새삼 공정한.
그간 논란이 되어온 본교재에서 다루지 않은 소위 킬러 문항은 출제를 배제하고.
수능을 5달 앞두고 적지 않은 변화가 예고되면서 수능시험 출제를 주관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장이.
7월 수능 승리의 뜨거운 열정으로 한석만 모의고사반이 드디어 시작합니다. 한석만 모의고사반에서는 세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그중 첫 번째입니다. 현장 상황 그대로 100분간의 시뮬레이션을 준비해서 여러분이 실전 같은 연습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자. 여러분, 우리는 수능시험장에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러자면 현장 상황에서 나의 행동 원칙이 미리 수립되고 점검되어야만 합니다. 최근의 수능과 모평의 경향을 반영해서 70 더하기 30의 행동 원칙을 이미 수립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원칙에 따라서 100분의 시간을 지배할 수 있는 연습과 점검의 기회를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분석과 반성을 통해 문제 해결력을 업그레이드하자. 시험 직후에 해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험 과정에서 낯설어서 또는 실수로 헤맸거나 시간을 지체했던 모든 문제의 치열한 분석과 그 돌파구를 찾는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가장 확실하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 즉 원리에 입각한 테크닉을 여러분들께 전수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한석만 모의고사반은 한석만 컨텐츠만을 고집하지 않겠습니다. 수능시험장에 가서 여러분이 맞닥뜨릴 그 모든 낯선 상황들이 사전에 연습되자면 여러 형태의 모의고사들을 만나서 그 과정에서도 의연히 돌파되는 그 원칙들을 여러분이 확인하고 경험해야 됩니다. 해서 한석만 모의고사반에서는 한석만 모의고사와 시중에 나와 있는 우수 모의고사를 채택하여 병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여러분 깊은 생각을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여름 뜨거운 열정으로 여러분의 승리의 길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